자, 여기서 고유 스킬이 있잖아. 디케이 포션. 디케이 포션은 같은 열이라도 상관없거든요. 아, 근데 이 초 사 초란 말이야.
쿨이 오 초잖아, 쿨이.
그니까 이게 안 좋다고. 잘 걸리는지 일단 보자. 야, 와봐봐. 야, 광대버기 마방 몇이야?
누구라, 누구라고 그럴까요?
광대박이 마방 높아, 이백사십 넘어.
와봐봐.
뭐라고 할게요, 형님?
어.
야, 간지 좆된다.
이게 사기네.
어, 진짜 예쁘다.
법사 존나 무서운데? 와, 씨.
어, 진짜 뭔가 공포감이 있다. 캐릭, 그 캐릭이.
아, 존나 무섭게 생겼어요.
오.
야, 압박감 뒤진다 이거.
샹크스 마방 몇이야?
이백 정도 됩니다, 형님.
미스. 씨발 이백한테 안 걸려 지금? 오.
맞습니다.
잘 걸리네.
오, 광대보기.
형님이 명, 형님이 명중 높아서 잘 걸리는 거예요. 제가 하면 하나도 안 걸리던데.
들어가네.
근데 이게 이 초 사 초면은 아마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네, 너무 짧아요.
솔직히 이거 할 바에 캔슬 한번 하는 게 낫겠는데, 이거 솔직히 나 디케이는 좋은지 모르겠어, 냉정하게.
버스는 또 대시도 못 써가지고
그러니까. 어, 뭐야, 삑이 많네. 이거 글쎄, 시간이 걸렸을 때 시간도 너무 짧고 쿨 타임도 길고 효율이.
시간이 너무 짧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거 칸 하나가 아까울 정도인데요, 형님.
그러니까 이거 할 바에 캔슬 따지.
칠, 팔 초 정도 해줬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차라리 이 초 사 초면, 이 초 사 초로 효율을 보려 그러면 데스힐이지. 데스힐이면 좋지.
아, 그거 맞죠.
다굴 치는 거에 데스힐 걸면 힐, 힐 받다 뒤지니까. 맞잖아. 이거 너무 안 좋다, 냉정하게.
네.
아니 법사는 씨발 왜 이렇게 쓰레기를 주냐. 딱 봐도 쓰레기인데. 아이, 너무 안 좋아. 이건 딱 그냥 보면 알아요. 이게 효율이 어떻게 나올지. 이게 그림이 그려지잖아. 이걸 누가 쳐걸고 있냐. 이거에 스파이크 한번 쏘는 게 낫겠다, 씨.
네, 제가 봤을 때는 칸 하나가 아까울 정도인데 솔직한 말이에요.
아, 이건 솔직히 쓰레기야 진짜.
네.
차라리 쿨 타임이라도 없든가. 씨발 오 초나 줘놓고서 씨발 지속시간은 씨발 영원히 이거 뭐야 이 초밖에 이 초 사 초인데.
긴박한 상황에서 마찬가지로 저거 언제 놓고 있냐고요, 형님.
아, 이걸 왜 써? 안 쓰지.
아무리 뭐 손이 빠른다고 한들.
아니, 안 써. 이거는.
뭘 받기 높아서 도망다니는 시간.
이건 안 써. 이건 쓰는 마법이 아니야.
사진으로 공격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스파이크한테 때리는 게 낫지.
야, 근데 형님,
이게 뭔 짓이냐고.
형님 변신이 근데 진짜 너무 자세다. 존나 공포감, 압박감 장난 아니네요. 진짜.
아, 근데 변신은 마음에 든다. 비주얼이 존나 마음에 든다.
존나, 존나 살벌하게 생겼네. 관월이 형님 만나면 그냥 오줌을 지려버리겠는데요, 이거.
아이, 걘 지리지.
대만이 씹새끼들은 그냥.
바너리가 형이 방어 따라잡았을 때 아이템 창 가리고 이제 화면 전체를 가려요.
<laughs> 아, 솔직히 이거 스킬 존나 실망스럽다. 이거 걸려있는 시간도 너무 짧아.
판이 안 떨어지고 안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일 초야 거의.
의미 없는 것 같아요, 형님.
형이 거의 이게 기사 테발트급이라고.
이거는 의미가 없는 마법이야. 기본 변신은 이게 더 좋아?
스턴 내성 있어요, 형님.
아, 그러면은 그냥 기본 변신은 이게 낫긴 하네. 근데 이거 이게 너무 쓰레기네.
아, 형님 말대로 데스일만 됐었어도.
아, 전사 또, 전사 또 했다.
데스힐이면 쓸만해. 디케이는 너무 짧아. 아니면은 쿨 타임이 아예 없어야지. 가데네를 이렇게 넣기 힘들면은 이걸 누가 쳐 넣고 있냐고. 맨날 법사권은 계륵만 나와. 아, 진짜 너무 아쉬워 이런 게.